어머니 오래오래 사세요. 우리들 모두가 부모님께 효도하며 살게요.
저희 처음에 동화구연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되게 분위기 좋았잖아요. 이제는 정말 옛날 얘기, 저 어릴 때 할머니가 옛날 얘기 들려주면은 저 잠들 때까지 들었거든요. 오늘 그런 마음으로 우리 이문주 교수님의 얘기를 듣도록 할게요. 자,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아주 귀 기울여서 듣는 거예요? 네. 자, <laughs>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이 너무 착한 것 같아요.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꼼짝 안 하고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요 앞에 있는 우리 앉아 계신 분들한테 여러분 6.25 사변 이후에 제일 큰 박수로 한번 박수 쳐주세요. 좋았어요. 네, 좋았어요. 그리고 오늘 사회 하시는 우리 선생님 노래 못 하신다 그랬는데, 노래를 너무 이쁜 목소리로 노래를 너무 잘하셔서 앞으로는 못한다고 절대로 그러시면요 욕먹습니다. <laughs> 예. 아버지 어머니 오래오래 사세요. 우리들 모두가 부모님께 효도하며 살게요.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한 500년 살자는데 웬 성하요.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을 사나요. 남이 듣기 싫은 소리는 하지 말고 삽시다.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한 500년 살자는데 웬 성하요.
잘했어요? 아유, 아, 박수 보내주셨어요. 아유, 감사해요. 그리고 오늘 뒤에서 이 음향을 담당하시는 우 교수님하고 두 분이 노래 너무너무 잘했죠? 네. 임진왜란 이후에 제일 큰 박수 보내주세요. 네. 네, 우리 이렇게 밤이 깊어지는데 제가 오래 하면은 주책이 원래 1시간 준비했는데 짧게 할 거예요. 시간 많이 지났으니까. 저기 그 하늘을 쳐다보세요. 하늘에서 제일 아름다운 곳이 있다면 뭘까요? 아, 별이에요. 그러면 땅에서 제일 아름다운 곳이 있으면 뭘까요? 꽃이에요. 아유, 어떻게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잘했어요? 그러면 사람에게서 제일 아름다운 곳이 있다면? 사랑이에요. 네. 사람에게 제일 아름다운 것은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람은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행복하고 누군가가 나를 사랑할 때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람은 행복을 먹고 사는 존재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랑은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랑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르는데 그 대가는 뭐냐? 희생이라고 하는 대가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우리를 낳아서 이렇게 길러주실 때 부모님이 희생을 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돈도 투자를 했고 또 시간도 투자를 했고 부모님은 어떤 모든 것을 다 우리에게 쏟아 바치셨어요. 그러시느라고 병도 드시고 그러시느라고 나이도 잡수시고 그러시느라고 늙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을 몹시 여기면 안 돼요. 그래서 부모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희생으로 다 모든 것을 쏟아부어 주셨는데, 그럼 우리가 할 건 뭐냐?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효도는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하면 진짜 효도하는 걸까? 첫째로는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부모님의 마음 어떻게 한다고요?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부모님의, 내가 이렇게 하면 부모님이 기뻐하실까 슬퍼하실까, 요거를 잘 생각해가지고 부모님이 기뻐하실 수 있겠다 그러면 열심히 하는 거야. 근데 가만히 생각해가지고, 아, 이거는 우리 부모님이 슬퍼하시겠다, 우리 부모님이 속상해하시겠다, 우리 어머님이 눈물을 흘리시겠다, 그러면 그런 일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그게 효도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효도냐?
우리가 크게 많이 부모님에게 효도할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효도는 언제 한다고요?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이대면 돈 많이 벌어갖고 나 효도할 거예요. 부모님 기다리세요. 그럼 부모님은 돌아가셔. 내 이대매 커가지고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이대매 우리 엄마 아빠에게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우리 엄마한테 외국 유학, 외국 여행도 시켜드리고 우리 부모님에게 다 해드릴 거야. 그러면 늦어요 이미. 효도는 언제 한다고요? 지금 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또 아까도 막 춤췄는데 우리 부모님들이 춤추는 걸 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기뻐하셨을까? 기뻐하셨을까? 기뻐하셨지. 아, 우리 부모님들이 좋으셔가지고 웃으시면서 막 이렇게 춤추시고 그러셨어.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는 효도하고 이 두 가지만 하면 끝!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러면 더 이상 강의할 거 없어. 밤도 깊어진대. 그죠? 네. 알았으면 끝나는 거야. 두말하면 어떻게? 잔소리야, 두말하면. <laughs> 그러니까 많은 걸 하려고 그러지 말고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고, 효도는 언제 한다고요? 지금부터 하는 거야. 지금, 지금 하는 거야. 그래서 꼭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또 서로서로 사랑하고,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희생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안 하고 공짜로 하려고 그래. 근데 여러분 꼭 명심해 드리세요. 요 한마디만 꼭 하고 끝낼게요. 한번 따라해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 야, 공짜 말하면 안 돼. 그래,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내가 열심히 일하고, 내가 열심히 노래도 하고, 열심히 춤도 추고, 연습을 하고 그래야 되는 거지. 아유, 가만히 있으면 다 될 거야. 공짜 바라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여기 사물놀이 했잖아요. 그죠? 사물놀이 너무너무 잘했죠? 우리 지은이 태평소도 잘 부르고 불고. 근데 우리 전국 장애인 국악경연대회에서 우리 사물놀이 팀이 은상을 탔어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너무너무 잘해서 은상을 타고 오늘도 잘했는데 그날은 더 잘했어. 내가 거기 있었어요. 근데 뭐 하려고 거기 있었냐?
제가 심사위원이었어요. 그래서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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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기 때문에 <laughs> 점수를 많이 줬어요. 그래가지고 상을 탔는데 상금 많이 탔어요? 나 상금 얼마 탔는지 모르겠어. 상금이 아마 많은 걸로 내가 아는데. 그래서 우리 사물놀이 팀들이 열심히 열심히 해가지고 참 잘했는데 앞으로 조금 더 잘해가지고 내년에는 1등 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우리 정창교 단장님께서 이렇게 귀한 무대를 만들어 주셨는데 우리 정창교 단장님하고 또 저하고 우리 예술단하고 얼마 전에 저 섬의 대청도 소청도에 가가지고 공연을 하고 왔어요. 근데 너무너무 공연을 잘해가지고 우리 정창교 단장님께서 또 무대 감독 하셨거든요. 무대 감독을 너무 잘하셔갖고 또 오라 그래가지고 8월 19일 날 이번에는 연평도 가서 공연할 거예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죠? 박수 한번 쳐줘요, 우리 단장님한테. 단장님 어디 계시나? 네, 단장님 올라오세요. 이제 끝났으니까. 뭐 강의 길게 할 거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다는데 뭐 강의 계속하면 뭐 해요? 잔소리지. 우리 정창교 단장님, 여러분 이렇게 땀 흘리면서 훌륭한 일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 임진왜란 이후에 제일 큰 박수 한번 크게 소리 질러! 네.
감사합니다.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네. 저는 들어가도 되죠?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이문주 교수님, 이문주 인간문화재 선생님하고 공연하는 것은 9월 18, 19 연평도에서 서해 5도 어떻게 보면 전쟁의 바다에서 평화의 바다로 이제 우리가 바꾸자, 이제 그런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그 현장을 저희가 문화예술을 통해서 한번 밟아주러 가게 되는 것입니다. 9월 15일에 또 여기에서 우리 박래준 오늘 음악감독 역할을 하셨는데 저희들이 그 발달장애인으로 구성된 아이돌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보자 이런 생각을 해서 오늘 여러분 노래를 들었던 우리 박진현 씨, 그리고 이기호 씨, 그리고 아까 댄스팀의 우리 조희경 씨, 이 세 분이 일단 스타트 선상에 서 있는데 댄스팀에 보니까 아주 흥도 많고 정말 예쁘고 키도 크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새로운 후배들이 또 올라오면 문화예술을 통해서 재미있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계속 만들어갈 이제 그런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무대는 모두 마치겠습니다. 특별히 함께 걷는 길벗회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어머니 오래오래 사세요. 우리들 모두가 부모님께 효도하며 살게요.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